방정식 x 더하기 y는 80을 만족시키는 의미 아닌 정수 xy 순서쌍 중에서 여기까지 한번 끊어볼게요. 자, 요 순서쌍은 몇 개가 나올까요? 의미 아닌 정수니까요. 얘네들이 어떻게 돼요? 0 이상, 0 이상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알죠? 2h 80이라는 거. 자, 그럼 얘는 어떻게 계산하더라? 두 개 더해서 1 뺀 거니까 81 combination 80. 얘는요, 81 combination 얼마? 81 combination 뭐가 되는 거예요? 1이 되겠죠. 1. 자, 그러면 얘는 가지수가 얼마입니까? 81가지예요. 81가지. 자, 81가지의 경우가 있고요. 자, 임의로 그 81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한대요. 하나를 선택을 했을 때, 자, 그 의미하는 정수 x, y들을 곱한 것은요, 1500이 넘을 확률을 구하는 거야. 자, 그러면 얘는요, 선생님 이렇게 생각을 해볼게요. 지금 주어진 식은 이겁니다. X랑 y는 80입니다. 라는 식이 주어져 있고요. 자, 그럼 나는 얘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까? Y는요, 80-x 이렇게 쓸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곱해봐요. X, y 곱한 거는요, x에 y 대신에 80-x를 쓸 수 있고요. 자, 이렇게 돼서 얘가 1500 이상이 될 때의 x의 범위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80x는 자, 1500 이렇게 될 거고요. 이거 이항할까요? 이항하면 x제곱이 작다가 나오겠죠. X제곱 이거 이항하면 마이너스 80x 플러스 1500은요 작거나 같다, 여기까지 나올 거예요. 자, 얘 인수분해를 해주시면 어떻게 되냐면 x 마이너스 30 x-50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요, 두근 사이니까 x는 30에서부터 50 사이에 있습니다. X가 30에서 50 사이에 있으면 얘네들은요, 곱했을 때 1500이 넘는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x가 30이면요, 순서상 x가 30이면 y는 얼마가 되겠어요? 더해서 80이 돼야 되는 거니까 50인 거고요. X가 31이면 여기는 49가 되겠죠. 땡땡땡에서 x가 50이면 여기는 30. 이렇게 순서쌍이 몇 개 나오는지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네요. 자, 얘는요, 몇 개가 나옵니까? 순서쌍 50에서 30을 빼주시고요. 개수 더하기 1 해주시면 되겠죠. 자, 21가지가 되겠네요. 21개. 그러면 우리 물어보는 거는 전체의 경우는 81 중에서 21에 해당 가능하니까 얘는요, 자, 뭘로 나눠주시면 되겠습니까? 3으로 나눠주시면 3, 7은 21, 얘는 3으로 나눠주시면 27이 되겠죠. 자, 그래서 27분의 7이 답이 되겠습니다.